해운대 그랜드호텔 다들 아실 겁니다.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요 부지인데 해운대 해수욕장 맨 앞라인 이제 일선 라인에 위치해 있고요. 이 부지에 육성급 호텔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지난달 이제 삼월 이십일일에 조건부이긴 하지만 건축심의가 통과를 했거든요. 바다 바로 앞이고 바람이 워낙 많이 부는 곳이다 보니까 이제 기후에 따른 뭐 안정성이나 디자인을 최대한 구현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해서 한 열한 가지 이제 보완 사항을 넣어주면서 조건부로 심의를 통과를 했어요. 건축심의는 행정 절차에서 거의 이제는 건축 허가만 남은 상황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가까이 가서 한번 부지를 한번 둘러볼게요. 자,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철거된 부지인데 여기가 대지 면적이 약 삼천팔백 평 정도 되거든요. 이제 시행사는 부동산 회사인 엠디엠 플러스라는 곳이고, 여기 이제 신축하게 될 건축 개요가 지하 팔 층에서 지상 사십구 층 규모로 총 네 개 동을 신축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육성급으로 들어오는데 호텔이 약 삼백십 호실, 콘도가 구십 호실, 오피스텔이 삼백오십이 호실로 들어설 계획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게 최고 높이가 지금 백칠십일 미터로 이제 신청이 돼 있는데 해운대 해수욕장 기준으로 엘시티랑 경동제이드 다음으로 세 번째로 높은 건물이 아마 될 거예요. 이 부지가 지구 단위 계획도 걸려 있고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 제한 구역이 또 있거든요. 그게 지금 현재로서는 백오십오 미터까지인데 이게 한 이 년 전쯤에 부산시에서 그나마 완화가 된 게 백오십오 미터예요. 그 전에는 최고 높이가 구십 미터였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이거 몇 미터까지 올라간다고 했었죠? 이렇다니까. 여기 이제 신축하는 개요가 최고 백칠십일 미터까지 올라가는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 백오십오 미터까지 신축을 할 수 있는 곳인데 어떻게 백칠십일 미터까지 올라갈까요? 여기가 새 호텔 사업 계획을 넣었을 당시에는 최고 높이가 구십 미터일 때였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인센티브 제도가 있었어요. 여기가 그 인센티브를 이제 받은 케이스인데 공개공지 이십 퍼센트, 지능형 건물 십오 퍼센트, 그리고 녹색형 건축물 십이 퍼센트 해가지고 최고 높이 구십 미터에 인센티브를 팔십일 미터를 받아서 총 백칠십일 미터까지 건축 허가를 이제 받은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높게 올라가겠죠. 일단 백칠십일 미터면은. 결국 그랜드 호텔 부지가 개정 전에 건축 심의를 받은 상태였고 그거를 지금 보완하면서 이제 통과를 했기 때문에 그 전에 인센티브 규정을 받을 수 있었던 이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에는 약 천석가량의 컨벤션 센터, 그리고 뭐 사우나, 인피니티 풀, 레저 시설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갈 계획이고 인허가 절차를 아마 올 연말까지는 다 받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빠르면 착공이 한 내년 초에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 완공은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하고 있는 곳입니다. 사십팔 층에는 전망대와 이제 복합 문화 공간이 들어가게 되는데 요거는 기부 체납 형태로 해운대구청으로 이관이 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호텔 투숙객뿐만 아니고 뭐 부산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연 공간으로 활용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피디님, 부산에 오성급 호텔이 몇 개 정도 될 것 같으세요?
네. 한 일곱 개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부산에 열 개가 있거든요. 서면에 롯데호텔, 동래에 농심호텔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해운대구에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운 다섯 개가 이제 집중이 돼 있는데 파크하얏트, 파라다이스, 웨스틴 조선, 그랜드 조선 이런 것들 해가지고 한 다섯 개가 있는데 오 성급이 우리나라에서 사실 표기할 수 있는 호텔 그 별 개수의 최대치거든요. 육 성급이라는 건 사실은 없어요. 공부상으로 존재하진 않는데 육 성급 호텔이 들어온다, 이것도 이렇게 막 홍보도 하고 있고, 아니면은 시그니엘도 뭐 육 성급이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실제로 육 성급이라는 거는 존재는 하지 않는데 나는 다른 오 성급들보다는 훨씬 하이엔드고 훨씬 럭셔리하다, 나는 오 성급이랑 비교하지 말아 달라, 그런 개념에서 자기들 나름대로 홍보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육 성급이 실제로 있는 말은 아닙니다. 이 부지 그 전에 있었던 그랜드 호텔도 오 성급이었는데 그랜드 호텔이 이십삼 년 동안 운영을 잘 했었거든요. 이제 재정상의 이유로 폐업을 하게 됐는데 그때도 엄청 시끄러웠어요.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실제로는 뭐 오 년 동안 뭐 재무제표를 봐도 뭐 흑자인데 뭐 문을 닫았다, 위장 폐업이다, 이런 말들이 많았고 되게 이제 이슈가 많이 됐었는데 지금도 보니까 그때 당시에 근무하셨던 이제 실직되신 분들이 여기에 새 호텔이 들어오고 나면 그대로 고용승계를 해달라 이런 주장들도 많이 하고 계시고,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부지가 이천이십 년도에 거래가 됐거든요. 한 얼마 정도에 팔렸을 것 같으세요?
한 천억 정도?
그것보다 조금 더 쓰면 딱 곱하기 이예요.
천이백억?
이천사백억에 거래가 됐거든요. 어마무시한 금액이죠. 피디님, 근데 여기 호텔이 들어오면은 좋을까요?
네.
안 좋을까요? 어떨 것 같으세요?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뭐 때문에?
아무래도 더 관광객들이 더 많이 몰리지 않을까.
그죠? 맞는데 저는 제가 만약에 여기에 거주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전 너무 싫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물론 저는 여기에 해운대구에 거주를 안 하니까 저도 좋을 것 같긴 해요. 거주를 하고 있다면 사실 지금 여 앞에 보이는 해운대 해변로가 차가 무지하게 막히는 데거든요. 지금도 완전 평일 그냥 오후 두 시쯤인데도 차가 이렇게 많은데 주말에 오면은 여기가 거의 주차장급으로, 실제로 보시면 차선은 한 여섯 개가 되는데 저 맨 끝 라인 하나는 주차장 대기 줄이거든요, 거의 사실상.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차선이 두 개밖에 안 돼서 차가 엄청나게 막혀요. 근데 아마 이런 매머드급 호텔이 또 들어와 버리면은 차가 훨씬 많이 막힐 것 같거든요. 그런 것들도 지금 여기 이 동네 주민분들은 걱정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면 곳곳에 현수막도 막 걸려 있어요. 반대한다, 뭐 교통체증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장단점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부산 전체로 보면은 당연히 뭐 관광 수요나 이런 거는 훨씬 많이 들어올 테고 여러 가지 장점들은 많이 있을 거예요. 다만 인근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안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 자, 이렇게 오늘은 옛 그랜드 호텔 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해운대에서 아마 엘시티 이후로 제일 지금 기대하는 그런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 큰 관광 거점이자 새로운 랜드마크로 뭐 자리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면서 추후에 신축을 시작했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제가 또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